안녕하세요, 일억은퇴입니다. 이 영상이 올라갈 때가 12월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은데요. 오늘 주제는 레버리지 주식 backtest의 함정에 대한 내용입니다. 저는 레버리지 종목이나 미국 주식들, 이 과거 데이터를 활용해서 backtest 사이트도 만들고 주식 데이터로 많은 사이트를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. 그리고 QQQ나 TQQ란 종목의 과거 20년 주식 흐름을 보면서 제 투자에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데이터를 보면서 나스닥이 20년간 이렇게 상승해 왔으니까 앞으로도 상승할 거야 하면서 1억 정도 투자하면 먹고 사는데 큰 보탬이 되겠구나 하고 10년간 끊었던 주식에 다시 발을 들였는데요. 그 후 1년 수익률은 폭망했습니다. 문제는 나스닥 20년간의 데이터에서 함정이 있었습니다. 제가 만든 개별 종목 매년 특정 기간 상승 하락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주식 backtest 사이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댓글 고정에 링크로 들어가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보면요, TQ의 10년 수익률 표입니다. 그냥 매년 1월에 매수하고 12월 말에 매도했다면 연평균 수익률이 한 53% 됩니다. 2018년만 하락하고 전부 상승을 했습니다. 이 데이터만 보면 뭐야 이거, 과거 이 정도 수익률이면 몰빵 가야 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. 저만 그런 걸 수도 있고요. 다른 분들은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투자했던 TQ는 올해는 마이너스 80% 하락을 했습니다. 9번 잘 되다가 10번째 하필 내가 투자했을 때 꽝이 나올 줄은, 그리고 이 정도로 작살이 날지는 상상을 못했는데요. 과거 데이터만 보고 앞으로도 이렇게 상승할 거라는 큰 착각을 했던 게 제일 큰 함정이었던 것 같습니다. 내일 어떻게 될지, 파월이 금리를 내린다고 할지 올린다고 할지, 푸틴이 뭔 짓을 할지, 어떤 일이 발생할지도 모르는데 너무 과거 데이터를 맹신하고 시장을 긍정적으로 바라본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과거 돈 복사되던 종목들이 작년 전고점에서 이렇게 많이 폭락을 했습니다. 테슬라는 70% 하락했고 TQ는 마이너스 80%, SOXL은 마이너스 86%, LABU는 마이너스 96%입니다. 앞으로 이 종목들이 전고점을 돌파하려면 이 LABU는 2500% 상승을 해야 되고요. SOXL은 650%, TQ는 400%, 테슬라는 마이너스 잘못 표기되는데 230% 상승해야 합니다. QLD도 163% 상승을 해야 합니다.
그래서 이 두 번째 함정인데, 이 큰 폭락은 곧 원금 복구가 불가능하다는 건데요. 기다려서는 원금 복구가 안 올 것 같고 물을 이제 들어 부어야 원금 복구가 될까 말까 하는 상황입니다. 이렇게 올해는 돈은 한 푼도 남지 않고 이 교훈만 남는 한 해를 보는 것 같습니다. 올해 수익률이 작살이 났고 이제는 작살날 수 있다는 데이터가 추가되었기 때문에 이 종목 backtest를 해볼 때 좀 더 보수적으로 판단하게 될 것 같아서 앞으로 더 많은 금액으로 투자한다고 가정하면 그래도 좀 다행이기도 합니다. 올해 레버리지 종목 투자로 많은 손실이 발생했는데요. 그렇다고 내년부터 쳐다도 안 볼 건 아니고 좀 더 분석하고 좀 요령 있게 투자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SCHD나 SPY 이런 안정적인 종목으로 갈아탈까도 생각을 해봤지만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낸다고 해서 내 인생이 크게 달라질 것 같지가 않아서 내년에도 레버리지 종목에 비중을 좀 더 두고 인생 역전 타이밍을 좀 더 노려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내년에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